Huh. Drip Eliante, pulling up, feeling like Harry Belafonte. Look at my racks, feel like Serena went from the back. Swing. Pull like Jim, waves on swim, and I rock Timbs with the tech. Butterfly doors on the Tesla, I ain't spend shit on gas.
150 bucks, I be at the strippy club. Whiskey sippy cup.
안녕하세요, 미피들. 오늘은 코드그라피와 함께 하는 영상이에요. 저번 봄 시즌에도 보여드렸었는데 이번 가을 시즌도 함께 하게 되었어요. 그때 그 봄 시즌에도 우리 미피들이 진짜 좋아해 주셨었는데 이번 시즌은 더 예뻐요. <laughs> 약간 제가 좋아하는 무드들이 더 추가된 그런 느낌? 그리고 이번 댓글 이벤트 선물 그 제품을 고를 수 있게 해주셨는데 제가 인스타 투표를 해가지고 우리 미피들이 골라준 두 가지 제품으로 가지고 왔어요. 이거 두 개 다 진짜 <laughs> 너무 예쁘고 꼭 이벤트 참여하셔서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제품은 셋업인데 이렇게 위아래가 같이 나온 제품이거든요. 나일론 100%의 소재감이고 좀 살짝 두께감이 그래도 있는 제품이라 가을에 단독으로 착용하기 좋을 것 같은데 초겨울에는 아우터 안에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의랑 하의 둘 다 이렇게 밑단에 스트링하고 스토퍼가 이렇게 같이 있어요. 이 하의도 여기 맨 밑에. 그래서 이거 위아래 모두 이거 조절을 할 수가 있으니까 좀 더 다양하게 스타일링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요거 바지는 조금 살짝 이 주름 넣고 위에를 좀 통 넓게 그냥 다 빼가지고 요거 안 조이고 해서 입은 게 조금 더 제 스타일이었는데 그냥 위아래 다 빼고 해도 되고 뭐 요거를 조금 잡아 입어가지고 살짝 귀엽게 좀 올려 입어도 좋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핑크 색상에 화이트랑 블랙 요렇게 같이 들어가가지고 더 예쁜데 요게 상하의 같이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바지까지 같이 입어줬을 때 딱 셋업으로 입기 좋고, 근데 당연히 요거를 다른 하의랑 매치하셔도 되고 요 하의를 또 다른 상의랑 같이 입을 수도 있는 제품이에요. 그다음에 이것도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작년부터 진짜 핫한 그 유니폼 스타일, 축구 유니폼 스타일의 티셔츠예요. 이게 일단 핏이 진짜 예뻐요. 뭔가 이런 어깨 라인이 잡혀있는 게 없는데도 딱 입었을 때 뭔가 되게 여리여리한 <laughs> 그런 느낌 나서 너무 좋은데 또 되게 촉감이 부드럽거든요. 그래서 입었을 때 너무 행복해지는 <laughs> 좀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또 브이넥으로 되어 있으니까 좀 더 이 넥라인도 예뻐 보이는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checkerboard?
이렇게 쭉 들어가 있는데 이 옆쪽으로는 그런 무늬 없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저는 이거 네이비로 골랐는데 그 스카이 블루 컬러도 있었거든요. 그 컬러도 진짜 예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컬러하고 그 레이스 제가 따로 소장하고 있는 스커트랑 입고 싶어서 그렇게 입어봤고 이 자켓을 걸쳐줬어요. 이거 이벤트 제품, 미피들이 고른 이벤트 제품. 딱 저 티셔츠 입고 다니다가 좀 날씨 쌀쌀해지면은 이제 그 위에다가 딱 요거 걸쳐주면은 아주 짱! <laughs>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이것도 이제 완전 트렌디한 제품이잖아요. 바이커 자켓인데 보통 보면 블랙에 화이트 뭐 이렇게 되어 있다거나 한 컬러로만 되어 있다거나 그런데 요거는 약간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보이시나요, 미피들? <laughs> 블랙, 화이트, 그리고 그레이. 이게 진짜 작은 디테일인데 이런 게 좀 들어가 있어서 훨씬 그 매력이 커지거든요. 그래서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이 자켓도. 가슴 쪽에 이렇게 지퍼 디테일 들어가 있고 여기 옆쪽에 주머니도 있는 제품이에요. 사실 가을에 이런 자켓 입기 너무 좋잖아요. 그리고 좀 이번 가을에는 진짜 트렌디한 이런 아이템 하나 소장해야겠다 하셨던 분들이 이번에 할인 이벤트 있을 때 꼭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오늘 보여드리는 <laughs> 제품들은 저의 가을 교복템 예약입니다. <laughs> 약간 데이트인데 너무 꾸민 느낌 내기 싫을 때 귀엽게 입을 수 있고 이런 사무실 올 때도 너무 추레하지 않은 약간 힙한 느낌으로, 특히 세 번째 룩이 진짜 그런 것 같아요. 편한데 힙한 좀 그런 느낌. 이 스웨트셔츠는 카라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더 귀엽고 이렇게 뭔가 여기 그래픽이나 배색이나 이런 거를 보면은 좀 레이싱 무드가 살짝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더 트렌디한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게 소재가 벨벳 소재예요. 근데 되게 부드럽고 막 그 두껍거나 막 빳빳한 그런 재질 아니고 진짜 부드럽고 유연한 이런 소재라서 진짜 이것도 <laughs> 착용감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왜 그 저번 시즌에도 세탁 후에 그 변형이 최소화된 제품들이었어가지고 제가 그때도 그거 자주 빨아입으면서 너무 잘 입었었거든요, 봄 시즌에. 근데 이번에도 그렇게 나왔더라고요. 근데 얘는 또 벨벳 소재인데도 빨아도 변형 최소화되게끔 나온 제품이래요. 그래서 이거 진짜 저 너무 잘 입을 것 같고 특히 핏도 진짜 예쁜데 약간의 살짝 그 벌룬 핏이 들어가 있어서 더 여리여리해 보이고 또 여기가 살짝 잡혀 있어요. 근데 너무 쪼이고 그런 거는 저는 불편해하는데 적당히 들어가 있어가지고 뭔가 툭 입고 싶다, 살짝은 그 허리에 잡히는 그런 느낌으로 입고 싶다 할 때도 그렇게 입을 수 있고 다 내렸을 때도 많이 쪼이지 않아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 그리고 보통 이런 스웨트셔츠 다 내려서 입는 거 저 진짜 안 좋아하는데 얘는 뭔가 내려 입었을 때도 이 바지랑 딱 너무 잘 어울리는 느낌? 너무 예뻤어요. 이 바지랑 입었는데 그냥 거의 기본템이 되어버린 그 카고 바지잖아요. 요즘에 없는 사람이 없을 것 같은 그런 바지인데 이렇게 바스락거리는 딱 여름에 입기 좋은 소재지만 얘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엄청 얇은 소재가 아니에요. 그래서 가을까지 입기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번 바지가 다 그런데 핏이 정말 정말 예뻐요. 얘는 약간 입으면은 엄청 와이드한 건 아닌데 뭔가 그 와이드한 핏이 <laughs> 너무 예쁘다고 느껴졌어요. 너무 뭔가 힙한, 살짝 힙한 그런 느낌? 그리고 여기 밑단에 이 스트링도 있어가지고 조절하실 수 있으니까 훨씬 활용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얘는 얘를 구입하면 하나의 바지가 또 옵니다. 이거는 제가 이번에 입지는 않았는데 일반적인 나일론 팬츠거든요. 근데 이런 게 또 오히려 유행 없이 편하게 자주 입어지는 팬츠잖아요. 근데 또 얘도 그렇고 방금 보여드린 카고 바지도 그렇고 원단이 되게 탄탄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좀 오랫동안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또 얘가 컬러도 되게 다양하게 나왔더라고요. 막 이런 완전 데일리한 이런 컬러부터 마젠타나 오렌지 컬러 막 이런 식으로 되게 다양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더 다양하게 폭 넓게 고르실 수 있으니까 훨씬 좋은 것 같더라고요. 오늘 거의 대부분 몇 개 빼놓고 사이즈가 있거든요. 그래서 더 고르기 너무 쉬우실 것 같아요. 그 다음 제품은 레이싱 배색 스냅 후디. 이거는 컬러가 너무 예뻐서 골랐는데 옆에 보면은 뭔가 레이싱 느낌도 나면서 여기 이게 컬러가 저는 처음에는 핑크인 줄 알았는데 지금 다시 보니까 약간 오렌지 컬러 같은? 좀 이게 특이한 게 여기 넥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를 다 풀러서 해줘도 되는데 저는 이런 제품 입었을 때 안에 티셔츠 입지 않고 입으면 여기 넥라인이 조금 어색한 느낌이 들 때가 있었거든요. 허전한 느낌? 근데 얘는 이게 이렇게 잡혀 있으니까 이거 풀렀을 때도 그런 느낌이 딱히 없긴 했는데 좀 더 그 허전한 느낌 없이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핏도 진짜 예뻤거든요. 오버핏인데 완전 막 덩치 커 보인다기보다 조금 여리여리 귀염귀염한 그런 핏이고, 이게 그리고 좀 입었을 때 촉감은 당연히 부드러운데 그 기모가 아니거든요, 이게? 근데 뭔가 기모를 입은 느낌? <laughs> 그 기모 아닌 이런 스웨트셔츠 입었을 때 좀 까끌까끌하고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기모인가? 할 정도로 <laughs> 부들부들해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
촉감도 진짜 좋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이 핑크 색깔 parachute 팬츠를 입어줬어요. 사실 방금 그 입은 후디에 핑크 컬러가 <laughs> 들어있다고 생각하고 이거를 코디를 했던 건데 거울로 보면서도 아, 핑크 핑크 너무 잘 어울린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저게 오렌지 컬러예요. 왜 그동안 저걸 핑크라고 생각했는지 모르겠어. 어쨌든 그래도 잘 <laughs> 어울리는 것 같지 않나요? 핑크가 너무 막 쨍한 그런 컬러는 아니라서 은근히 데일리하게 잘 입어질 만한 컬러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좀 컬러풀하게 입었지만 뭐 이런 컬러의 스웨셔츠랑 입어줘도 좋고, 아니면 지금은 반팔티랑 입어야 되니까 그냥 무난한 반팔티에 이걸로 살짝 포인트 주는 약간 컬러감 주는 그런 느낌으로 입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좋았던 게 여기 앞부분은 밴딩이 이렇게 없잖아요. 이런 주름이 없잖아요. 근데 여기 뒷부분은 들어있어요. 그래서 착용감이 되게 좋은데 이런 주름이 안 보이니까 크롭되는 제품이랑 입었을 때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이 허리 부분이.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요즘에 왜 뭐 많이 달아가지고 바지 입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키링 같은 것도 막 달아주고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또 이게 허리 조절이 안 되냐? 아닙니다. 여기 <laughs> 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끈이 안쪽으로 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해가지고 허리 조절하실 수 있어요. 저는 그냥 제일 이렇게 풀어서 입어서 약간 low rise로 내려 입었는데 하이 웨이스트로 올려서 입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 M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막 되게 자연스럽게 주름이 이렇게 져져 있거든요. 근데 이 팬츠는 그런 게 매력인 것 같고, 그리고 두께감도 많이 두껍지는 않은데 또 그렇다고 진짜 얇은 소재의 그 팬츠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가을까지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연히 얘도 밑에 스트링 들어가 있고, 그리고 무릎 부분에 살짝 턱 디테일도 잡혀있는 제품이에요. 제가 입고 있는 이것도 미피들이 고른 이벤트 제품인데 이거 뭔가 처음에 저는 보고 뭔가 코드그라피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뭔가 좀 더 빈티지하고 디자인이 훨씬 예뻐진 느낌? 이렇게 빈티지한 느낌이 나는데 자세히 보면 그 레이싱 느낌도 있어요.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이렇게 장미도 들어가 있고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게 원래도 오버핏으로 나온 제품인데 저는 좀 더 박시하게 입고 싶어서 이거는 M 사이즈로 골라서 입은 거예요. 핏이 너무 예쁘죠? 뭔가 귀여운 반바지랑 입었을 때 되게 귀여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이것도 이제 이렇게 밴딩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막 엄청 쪼이는 그런 게 아니라서 약간 위로 이렇게 올려서 입을 수도 있고 이렇게 다 내려가지고 입어줄 수도 있는 제품이에요. 여기 통이 이렇게 넓게 되어 있어서. 근데 이 제품은 제가 크게 입어서 그런지 밴딩이 있어도 막 엄청 잘 잡는 느낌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짧은 바지 입었을 때 아마 다니다 보면은 바지나 치마를 다 가리는 그렇게 기장이 될 것 같아요. 근데 뭔가 저는 그렇게 입는 것도 귀엽다고 생각해서 좋아하는데 좀 하의 실종 이런 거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긴 기장의 하의랑 매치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도 소재감도 좋고 아주 편하고 핏도 예쁜 제품입니다. 이렇게 하면 코드그라피의 FW 제품들을 모두 보여드렸어요.
Drip Eliante pulling up, feeling like Harry Belafonte.
이번에도 할인 이벤트랑 댓글 이벤트 모두 준비했으니까 이 퀄리티 좋으면서 트렌디한 이 제품들 꼭 입어보셨으면 좋겠어요.
Look at my racks, feel like Serena went from the back. Swing. Pull like Jim, waves on swim, and a rock Tim's with a tech. Butterfly doors on the Tesla, I spit shit on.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